안녕하십니까. 행정구제 사무소장입니다. 어, 지난 방송은 근로, 표준 근로계약서 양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그거는 어, 기간의 정함이 있는 경우와 기간의, 기간의 정함이 없는 경우 두 가지로 어, 나누어서 어, 표준 근로계약서에 대해서 어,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렸고 양식 제공도 약속드렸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에, 이제 연소근로자 계약서, 그러니까 십팔 세 미만을 얘기하겠습니다. 십팔 세 미만을 연소근로자 계약서 양식을 십팔 세 미만의 에, 미만과 같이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려면 어떤 양식을 해야 되는지 이 양식을 이용하면 됩니다. 자, 그러나 아, 여기는 연소 근로자는 십팔 세 미만이기 때문에 어, 자력으로 어, 근로계약서를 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친권자가 필요합니다. 친권자 후견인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자, 친권자 후견인 동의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예, 그분이 예, 작성해서 동의서를 제출함과 동시에 근로, 연소 근로자 계약서 양식에 날인해서 어, 계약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소 근로자, 그러니까 십팔 세 미만이 예, 근로를 원하면 어, 연소 근로자 계약서를 작성해야 되는데 예, 친권자 후견인 동의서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 양식을 어, 여러분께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본 양식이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어, 문자 요청을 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어, 팩스나 카톡으로 어, 여러분께 발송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뭐 요새 인터넷으로 어, 많은 정말 지식과 양식과 모든 것을 어, 얻음으로써 생활의 편리함, 요즘에는 좀 무식하다 소리를 듣, 듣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어, 이렇게 예, 인터넷이 아주 친절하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완전하게 다 파악할 수는 없기 때문에 때로는 뭔가를 필요한데 찾지 못해서 어, 끙끙거리며 또 시간을 낭비해버리는 이런 사례들이 가끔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근로자, 연소 근로자 계약서 양식을 제가 제공해 드리려고 이 방송을 한 겁니다.
자, 이제 방송에 앞서서 어, 행정구제사무소 어, 방송에 구독자 아니신 분은 어, 지금 빨간 글씨로 된 두 글자 아, 구독자를 에, 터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연소근로자 계약서에게 이제 꼭 작성할 때 유의사항 몇 가지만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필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소정의 근로시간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그리고 휴게 시간을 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몇 분까지 할 것인지를 명확하게 에, 기재를 하면 해야 됩니다. 계약서상. 그 다음에 임금, 또 가장 중요한 임금이겠죠. 아무리 좋은 직장이라도 임금이 에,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근무 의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단 임금이 월, 뭐 월급, 일급, 시급 뭐 이렇게까지 하는데요. 어쨌든 그 형편에 따라서 어, 정확히 예, 그 월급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지금 계약 당시에 자기 의견을 모두 얘기해야지, 이미 계약이 끝난 후에 얘기를 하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일단은 계약 당시에 어, 체크를 잘 하셔서 어, 꼭 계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연차 유급 휴가라는 게 있습니다. 연차 유급 휴가를 꼭 체크를 하셔서 어, 과연 이 내가 어, 일하는 그 장소가 어, 연차 유급 휴가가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할 필요가 꼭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친권자 또는 후견인의 동의서가 어, 구비서류상 꼭 붙어야, 첨부를 해야 어, 계약서가 어, 법적인 효과를 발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붙지 않으면 어, 법적으로 어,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다툼이 있을 때도 어, 항상 이렇게 넉넉한 자리에서, 유리한 자리에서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뭐든지 예, 시작할 때 철저하게 예, 확인을 하고 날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사회보험 적용 여부도 어, 체크란에 체크를 잘 하셔서 뭐 고용보험이냐 아니면 산재보험이냐 국민연금이냐 건강보험이냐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근로계약서를 교부할 때도 확실히 한 부를 부분을 받아서 확실히 이제 어, 보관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어, 나중에 어떤 그 분쟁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어떤 일이 있을 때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께서도 미리서 제가 이것을 알려드린 것은 연소근로자 계약서를 미리서 알고 있으면서 어, 집에서 한번 작성을 해보는 겁니다. 해봐서 어, 거기에 나름대로 어, 작성을 해가서 가지고 가서 거기 작성하면서 이걸 참고 삼아서 하되 어, 이제 그 상대방과 이렇게 서로가 어, 원만한 그 계약서가 작성되도록 이렇게 협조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지난 시간에는 어, 제가 어, 표준 근로계약서를 소개를 하면서 기간에 정함이 있는 경우와 기간에 정함이 없는 경우 두 가지를 놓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죠. 자, 그래서 어, 오늘은 에, 연소근로자 십팔 세 미만 연소근로자와 계약을 할 때, 이는 연소근로자뿐만 아니고 상대방, 어, 계약을 어, 하는 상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미리서 한번 어, 준비를 해서 내가 어떤 어, 조건으로 채용을 할 것인지 나도 미리서 계획을 어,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미리서 이 양식을 갖고 한번 어, 여러분께서 이 초안을 작성해 보십시오. 그러면 나중에 서로가 아, 불편함이 없이 이렇게 잘 되어가리라 생각됩니다. 아, 그래서 오늘 또 어, 이 연소근로자 계약서를 양식을 여러분 앞에 지금 설명을 간략하게 했고요. 어, 주요 부분만 어, 이제 물론 이 계약서상에는 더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본 양식이 혹시 필요하신 분은, 예, 그런 구독자님께서는 어, 문자 요청서를 주십시오. 문자로 저에게 예, 요구를 하십시오. 그래야 제가 어, 팩스나 아니면 카톡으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저에게 문자로 하지 않고 어, 무작정 전화를 하시면 저에게는 전화가 어, 많은 전화가 걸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일일이 다 받지 못하고 어, 자꾸만 뒤로 미뤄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시간상 부득이한 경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연소자 근로자라는 어, 표기를 해주고 연소 근로자 계약서 요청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자를 주시면 어, 제가 쉽게 알아듣고 어, 최우선으로, 왜냐하면 당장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어, 여러분께 예, 발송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연소 근로자 계약서 양식을 제공하면서 어, 개략적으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어, 또 어, 두 가지 양식이 또 있는데요. 그 양식도 어, 여러분께 소개를 하면서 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저에게 주시고 구독자 아니면, 구독자이면 저에게 연락하시면 제가 바로 이 양식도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다소나마 제가 도움을 드리는 유익한 이 자리에 있어서 행정구제 사무소장으로서 정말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려고 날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믿고 제가 방송하는 내용을 꼼꼼히 들으시고 또 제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면 제가 방송하는 내용마다 여러분께 미리서 핸드폰 맨 윗줄에 상단에 간략하게 한 줄 이렇게 안내가 됐다가 사라집니다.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알람 설정을 해야 되, 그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께 어, 이런 양식을 쉽게 구할 수 있도록 제가 협력을 해드린다고 약속했습니다. 어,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또 다음 시간에도 어, 역시 어, 계약서, 어, 건설 현장 근로자 계약서, 이것도 아마 제가 볼 때는 상당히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다문화 시대를 맞이했기 때문에 예, 건설 현장에서 어, 일을 하시는 다문화 가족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어, 일단은 다음 시간에는 예, 근로 현장 계약서, 표준 계약서를 여러분께 다시 소개하고, 또 그 계약서도 필요하시면 제가 아, 팩스나 카톡으로 어, 발송해 드린다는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어, 방송을 마칩니다. 여러분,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